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국어 반영 비율이 높은 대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어 비중이 높은 대학은 이제 국어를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반영한 쪽의 대학으로만 일단 추려봤어요. 어, 건국대가 이제 국어 사십에 수학 삼십, 그리고 영어 십, 탐구 이십 이런 식으로 반영하고, 경희대 문과, 그 인문계열도 국어 사십, 수학 이십오, 그리고 탐구 삼십오 이런 식으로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건국대랑 경희대는 다 탐구 평균이에요. 국민대 자유전공 A와 미래융합 A도 국어 사십에 수학 삼십에 영어 십에 탐구 이십 이렇게 반영해요. 국민대도 탐구 평균을 반영하고, 작년에 이 자유전공은 국어 이십오, 수학 이십오, 영어 이십오, 탐구 이십오였는데 반영 비율이 바뀌었습니다. 미래융합 같은 경우에는 국어 삼십, 수학 삼십, 영어 이십, 탐구 이십에서 국어 비중이 이제 늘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상명대 천안 같은 경우에 중하위권에서는 이제 상명대 천안인데, 타-, 상명대 천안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탐구를 이십으로 반영하고 국어, 수학, 영어 중에서 잘한 거 사십이니까 뭐 국어, 영어, 탐구 뭐 이런 식으로 사, 사, 이 이렇게 반영을 하겠네요. 그리고가 이제 서경대라는 대학이 있어요. 서경대는 요 타, 그 영어를 이십을 고정하고 국어, 수학, 탐구 중에 잘한 거 두 과목을 사십을 하니까 국어 사십을 반영할 수 있다. 국어 사십에 내가 수학을 못했다 그러면 국어 사십에 탐구 사십에 영어 이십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됩니다. 탐구는 대신 평균이에요. 어, 전북대는 국어 사십에 수학 삼십에 탐구 삼십이고 여기도 탐구 평균이고, 그리고 홍대 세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국어 사십에 그, 야, 영어를 이십을 고, 그러니까 영어 탐구를 이십, 어, 고정하고, 그러니까 영어 이십에 탐구 사십을 고정하고, 국어 수학 중에 잘한 거니까는 이제 국어 사십, 영어 이십, 탐구 사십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되겠네요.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반영한 쪽의 대학은 이제 충남대 문과가 있어요. 충남대에서 어, 여기 국어 사십오에 수학 이십오에 탐구 삼십, 탐구 평균을 반영하고요. 오십 퍼센트를 반영한 쪽의 대학도 있는데, 오십 퍼센트를 반영한 쪽의 대학은 누가 있냐? 어, 가톨릭대 일반 전형 이가 있어요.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어, 탐구를 오십을 고정하고 국어 수학 중에 잘하는 거 오십, 그러니까 국어 오십에 탐구 오십 이런 식으로 반영하겠네요. 건대 글로컬 같은 경우에도 잘한 거 두 과목인데 이제 국어 국수 영탐 중에 잘하는 거 두 과목을 반영하고 각각 오십 퍼센트. 그래서 여기는 이제 국어 오십에 뭐 영어 오십 해도 되고, 국어 오십에 수학 오십, 국어 오십에 탐구 오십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대 그 미래융합 C가 국어 오십에 영어 이십, 탐구 삼십 요 비율을 반영을 해요. 그래서 미래융합 C를 가도 이제 문과, 이과 어디든 다 그 전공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내가 어, 요, 그 국어 오십에 영어 이십에 탐구 삼십 요거 해가지고도 컴공 가거나 뭐 소프트웨어를 가거나 뭐 자동차를 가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은 갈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이제 반영 비율이 사십, 사십오, 오십 이렇게 찍혀 있는 거고, 반영 비율이 이제 랜덤적으로 적용되는 쪽의 대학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대학으로는 이 가천대 올해 일반 전형 이, 어, 가천대 일반 전형 이 같은 경우에는 국수영탐 중에서 잘한 거 위주로 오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국어를 제일 잘하면 국어를 오십을 반영할 수 있는 쪽에 대학이 이제 가천대가 있다. 두 번째는 이제 강남대는 이 자유전공학부만 그러는데 여기가 국어 수학 중에 잘한 거 위주로 사십, 이십. 그러니까 국어를 사십을 반영할 수 있는 쪽에 대학이 강남대. 자유전공학부만 이제 이렇게 반영하고 다른 쪽의 학과들은 사십 퍼센트보다 이제 적게 반영을 해요. 그리고가 이제 수원대에서도 일반 전형 이가 있어요. 일반 전형, 그 수원대 일, 이가 있는데 일반 전형 이 같은 경우에가 이제 잘한 거 위주로 사십오, 삼십오, 이십 하니까는 내가 국어를 제일 잘했으면은 국어를 사십오 퍼센트를 반영해주는 쪽의 대학이 이제 수원대다. 그리고 자유전공학, 그 일반 전형 이는 원래 모집 인원 좀 적었는데 이번에 자유전공학부가 이제 신설이 됩니다. 그리고 한성대는, 어, 상상형 인재학부라고 해서 여기가 잘하는 거 위주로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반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국어를 제일 잘했으면 국어를 사십 퍼센트를 반영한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탐구를 하나를 반영한 쪽의 대학을 한번 알아볼까요? 그러니까 탐구를 하나를 반영하면서 국어 비중이 높은 쪽의 대학은 어디가 있냐? 가천대, 가톨릭대, 강남대, 건대 글로컬, 상명대 천안, 수원대, 한성대. 여기가 탐구를 하나를 반영하면서 국어 비중이 일단 높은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이제 국어를 이제 잘했는데 이게 문과가 아니라 내가 이과 쪽을 지원하고 싶어 하면은 어느 대학을 지원할 수 있냐? 일단 가천대 일반 전형 이가 있네요. 가천대가 있고 가톨릭대가 있고, 그리고 강남대, 강남대 자유전공도 이과를 갈 수 있으니까 그 건대 자유전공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건대 글로컬, 그리고 이제 국민대는 아까 그 예체능 해도 이제 문과 이과 어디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상명대 천안, 어, 상명대 천안은, 아, 여기 수탐이니까는, 아, 이거는 수탐이 필수고요. 그러니까 수탐이 필수고 이제 국영 중에 택일인데 여기는 웬만하면 이렇게 하, 안 하긴 하겠네. 그러니까 어, 영어를 국어, 국어를 영어보다 더 잘했으면 이제 상명대 천안 정도는 안 할 테니까 그럼 얘는 뺍시다. 상-, 상명대 천안 빼고. 그리고 이제, 어, 서경대, 서경대 같은 경우에가 이제 여기에 미래유망 원, 투에는 문과 이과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고, 수원대도 이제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전북대 생활과학 계열 요런 거, 그리고 한성대 상상형 인재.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국어를 잘하고 뭐 수학을 망치면서 여튼간에 내가 이과를 지원하고 싶다 하면 요런 거고, 그 중에서도 내가 탐구 하나만 잘했다 하면은 어느 대학이 있냐? 그러면 가천대, 가톨릭대, 강남대, 건대 글로컬, 수원대, 한성대 정도가 국어를 잘하고 탐구 하나를 망쳤고 뭐 수학을 막 망쳐도 되고, 여튼간에 국어 잘하고 탐구 하나 망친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 이제 가천, 가톨릭, 강남, 건클, 수원, 한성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수능에서 국어 비중이 높은 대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